사용할수록 만족도가 높은 스마트보드 A13은 외관부터 달라요. 사양 좋은 카메라와 마이크가 내장된 일체형 전자칠판인데요. 양옆에서도 잘 보이는 IPS 패널은 기본에 zero gap bonding 기술로 칠판에 직접 판서하는 것과 같은 밀착형 판서가 가능합니다. PC 연결을 하지 않아도 USB로 바로 파일을 열 수 있고 바로 QR코드 촬영으로 저장할 수 있어요. 메모리, CPU 등 모든 사양이 최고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용량이 큰 파일도 잘 열리고 저장과 공유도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어린 아이들이라면 글씨 변환 기능을 이용해 수업할 수 있고 수학 과목이라면 선보정 기능으로 다양한 도형 수업을 손쉽게 할 수 있어요. 앞뒤 펜 색상을 저장해 사용 편의성을 높였고 스피커가 내장되어 4K 고화질 해상도로 영상을 감상하거나 그 위에 글을 쓸 수 있습니다. 고성능 카메라 마이크가 내장되어 화면 녹화 기능이나 화상 교육까지 가능합니다. 탭이나 패드, 핸드폰의 파일을 QR 모드만으로 아무런 연결 없이 전자칠판으로 옮기고 전자칠판의 파일들을 클릭만으로 간단히 가상 드라이브에 업로드가 가능해 용량 관리가 쉬워졌어요. 무선 미러링 기능으로 최대 9대까지 동시 미러링 할 수 있고 그 위에 판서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보신 이 모든 게 PC 연결 없이 전자칠판으로만 가능한 기능들입니다. Type-C 포트가 전면과 측면에 제공되어 썬더볼트 케이블 하나만으로 PC나 노트북 연결이 가능합니다. 현대전자칠판에서는 구매자 전원에게 윈도우 판서 프로그램인 미팅메이트를 무상 제공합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자유롭게 판서가 가능하며 특허받은 hotkey는 미팅메이트와 연동되어 버튼 클릭만으로 펜의 색상을 바꾸거나 칠판과 문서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수업한 내용은 동영상 파일로 저장해 이렇게 유튜브, 카페, 카톡으로 보낼 수가 있는데요. 결시생이나 복습용으로 활용해 수험생과 학부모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컴퓨터를 연결하든 연결하지 않든 다양한 기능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현대 스마트보드 학원 전자칠판으로 적극 추천합니다.